음. 안녕하세요. 미쓰박이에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오뚜기 컵밥 두 종류 준비했습니다. 요거 제육이고요. 요거는 된장 짜글이에요. 두 가지 같이 먹어볼 거고요. 요건 총각김치예요. 그리고 오늘 음료는 웰치스 청포도맛 같이 먹어볼게요.
음.
네, 오늘 오뚜기 컵밥 두 종류에서 먹어봤는데요. 만들기도 되게 간편하고 음식 만들어 먹기 귀찮을 때, 뭐 그럴 때 하나씩 해가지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너무 잘 먹었고요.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전 다음에 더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놀러오세요. 안녕.